왜 얼굴을 왜 그러셔?
아, 이거 성형 좀 하느라고.
아, 저 뭐 점 빼셨나?
아, 점이 아니라 몰라. 하여튼 뭐, 자꾸 사람들이 가보라 그래서 뭐 피부암 된다고.
아, 그때리.
갔더니 뭐 막 지져버리던데. 그거 미치겠어, 지금.
그래요?
어.
아이고, 잘하셨네요.
나 두부 하나. 몰라, 나도.
아, 방송국에서 온 건 아니고 방송국에서 온 거예요?
피곤해, 피곤해. 인생이 피곤. 몰라, 나도.
우리도 나온 건 아니고.
나오겠지? 출연료 줘야 되나?
한 번만 하면 돼? 아, 감사합니다.
네, 하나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그, 냉이 뭐가 좋아, 오늘?
냉이 된장 두 개만 여기서 새로 담아드릴게요.
아니, 나는 저 무쳐 먹지. 무쳐.
그럼 이거 하셔요.
이거 좋아요?
예.
이거 다 청소한 거죠, 여기?
요거는 원래 요 색깔이 원래 요런 색이에요. 요런 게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흙 다 띈 거 아니야, 그죠?
여기는 끓는 물에 데쳐서 헹구면 다 떨어져요.
아니, 내가 원래 하는데.
예.
다 해. 내가 일일이 한다고.
예. 이거 얼마나 드릴까? 요 정도?
냉이하고 달래. 예. 냉이는 확 줄더라고, 얘가.
예.
삶고 나면. 달래도 여기 거는 다 이렇게 또 띄워놓은 것 같더라고.
예.
털, 아, 흙도.
띄워놓진 않았는데 뭐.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하나씩 해.
네, 요거 하세요.
아니야, 얘 좀 여기, 얘 좀 꺼먹잖아, 이런 거.
예, 예. 다른 거 드려? 그런 거 한두 개씩 있어요, 원래. 원래 있어요.
아, 얘는 더 안 좋다. 오늘 달래 안 좋은가?
<laughs> 아이, 좋은 거야, 이 정도면.
다음에 살까? 다음에 살까?
아,
네. 이거, 그래서 저건, 아, 양송이. 양송이. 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오늘 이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아, 낙지는 아직 있어. 낙지는 있어.
네, 요거 좋아.
요새 생합은 안 들어오네? 생합은 안 들어와. 아, 이게 무슨 생합, 저거지, 이거. 홍합. 생합 핀 거.
아, 생합은 너무 비싸니까 이게 많이 나가요.
그렇지, 그렇지. 모시도 괜찮아.
이게 좋아요, 오늘 왔어요.
이거 국산인가, 여기는?
네, 국산이라서 좋아요. 요거 조금만 넣어드릴까?
아니야, 모시는 내가 지금 오늘은 다음에 살. 일단 저 전복이나 좀 해놨어요. 같이 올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오늘 뭐 좋아요?
생태도 괜찮고 가자미도.
아, 생태는 전번에 샀잖아. 지금 먹고 있어요. 아직 다 안 맞아. 다 몸, 가자미?
네, 가자미도 엄청 크기도 괜찮고.
알이 있어요? 알은 없죠, 요새.
아직까지는 다 있어요.
예?
알은 아직까지는 있어요.
아, 많이 있어요? 그래요. 그럼 가자미 하나 좋은 거. 뭐, 가자미 하나.
알은 다 꽉 차 있네요, 지금.
아, 그래요? 네, 하나, 우리 좋은 걸로 하나 하시죠.
반만 자르면 될까요?
네?
반만?
아, 네네. 반 잘라주세요. 아, 3등분 할까? 3등분?
3등분
3등분 하면 너무 작은가요?
3등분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요. 3등분 하죠. 그럼 우리. 나누기 3, 나누기 3. 고등어는 그저 그렇고. 아, 며칠 있다 살래, 그럼. 오늘은 가자미만. 네. 이거는 샀고.
다 아시는 사이예요?
오늘만 그럼, 여기, 저 아줌마 안 나오셨는데, 아줌마는 막 깎아주는데. 저 사람들 다 알아. 아, 이거 안 샀다. 호박 사야 되겠다. 이게 뭐야? 뭐, 이건 뭐라고 쓴 거야? 이게 뭐라고 쓴 거야? 이게 내가, 이게 뭐, 모르겠네. 이게 뭐야? 아, 모짜렐라 치즈. 얘는 너무 잘다. 아, 이거 언제 들어왔어요?
지금 오늘 왔다니까. 그래서 권하는 거지.
뭐, 안 살아있는.
이게 다 살아있는 거라니까 지금.
아, 근데 오늘은 안 돼. 어차피 내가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와야 돼.
네네.
그때 살게.
어차피 내일 정기근무니까 백화점.
아, 내일 놀아요?
네네.
어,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그 새로 들어오겠네.
네네. 새로 와요.
모시 국산 좋지.
네.
뭐.
아, 생활비 필요하시면, 네, 생활비 필요하시면 생활을 해놓을게요.
전반에 사갔는데 맛있었어. 아니, 내가 언제 올지, 아, 그래도 안 사면 어떡해. <laughs> 그거 비싼 거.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이 없네? 아, 그래요. 아, 다 됐어요? 네. 소금 안 하셨죠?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 이거 세 개로 나눠도 괜찮아. 커갖고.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요거 무슨 물이 알이 요렇게 들었어. 이쁘네. 가만있어. 저거 사가? 아, 됐어. 집에 있어.
지금 다 가져가시는 거죠, 배달 아니에요?
예, 예, 예. 배달 아니에요.
도장 찍어드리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 참여하실 거면 그 어플 열어서 사은품 횟수에 따라서 사은품이 틀려져요.
그거 찍어주면 뭐가 나와요?
그러면 10층 사은데스크 가셔서 받으시면 돼요.
어디 가요?
사은데스크 10층이요.
아, 됐어.
아, 진짜 가게 안 해보실 거예요?
아이고, 가면서.
그러면 3,600원.
아유, 그걸 10층까지 어떻게 가? 예.
인기 장 보는데 이렇게 시간이 돼?
뭘? 나 보통 한 30만 원이야, 기본. 오늘은 지금 조금만 본 거야. 이거 살까? 아이, 됐어. 아이스크림 하나. 어? 이거 아닌데? 모나카. 어?